안녕하세요. 서예가 이중호입니다. 자, 오늘은 6번째 시간으로 자음과 모음 이거를 조합을 해서 오늘은 먼저 시간에 이어서 시옷에서부터 히읗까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제가 빨리 진행을 하더라도 이해를 해주세요. 너무 길어지니까 지루하다는 분들이 또 계셔서 오늘은 조금 제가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비읍 이제 시옷 뭐 하겠습니다. 자, 사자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요 가운데 중심에서 들어와서 쓱 검지로 밀고 붙이고, 자, 다시 위에서 쭉 내려와서 여기에서 약간 여기에서 약간 위에다가 쭉 붙여주세요. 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하나, 둘 붙이고, 여기서 이렇게 많이 나오면 안 돼, 많이 나오면 보기 싫어요. 예, 여기서 이게 많이 뻗어서 이렇게 막 이렇게 나오면은 넘어지니까, 이거는 많이 벌려주지 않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쑥 들어가서 약간만 나온 듯하게, 그래서 사이를 맞춰주시고 쭉 내려서 약간 여기에서 조금 위에 쭉 붙여주시고, 사. 야를 그 다음에 비읍 시옷, 시옷 이응자를 쓰겠습니다. 아자는 가운데에서 이렇게 잘 맞춰주시, 이 넓이만큼 여기도 나와, 여기네 쭉 들어가서 딱 여기다 맞추라 했죠. 아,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아, 쑥 맞추시고, 자, 간격 여기네, 여기 쭉 들어가서 여기네 쭉 들어. 아, 자, 즉 자자도 마찬가지로 시옷자하고 비슷하죠. 하나 들어가고 쭉 들어간 상태에서 요 가운데 이거 거리를 맞춰서 요 가운데 여기죠. 쭉 들어와서 사이를 맞춰서 쭉 내려걷는 건 기둥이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약간 올라가서 쫙. 자, 요 공간이 좁지 비좁지 않게 하세요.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가운데 여기네 붙이고 사이 벌려서 쭉 들어가서 약간 위에서 쭉. 자, 치읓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여기 좀 내려와야 되겠죠. 둘, 셋, 내려가서 간격 유지해 주시고 붙이고 쫙. 자, 치읓자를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둘, 셋. 그래서 이 공간이 여기에 좁으면 안 됩니다. 사이 벌려주시고 쭉 내려와서 붙인데 붙여라. 차.
자, 그 다음에 치읓, 시옷, 이응, 지읒, 치읓, 키읔자죠. 카자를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예, 요 공간 좁지 않게 이 넓이 맞추시고 여기네 쑥 내려와서 요 가운데 여기에서 키읔자에서 약간 밑에 쭉, 쭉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쭉 붙인데 붙여라. 자, 그 다음에 키읔, 그 다음 티읕자죠. 자, 타자 하나, 둘, 셋, 쭉 올라가죠. 자, 간격 유지해 주시고 붙인데 붙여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공간 이걸 맞춰 주셔야 되죠. 여기는 넘어가야 되고 올라가야 되고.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쭉 올라가라 했어요. 맞추고 쭉 가서 붙인데 붙여라. 자, 그 다음에 파자를 쓰겠습니다. 하나, 둘, 여기서 약간 안으로 들어오는 듯하게 앞에서 나와서 위로 간격 유지 쑥 들어가서 붙인데 붙여라. 이 공간이 넓적, 예, 같게 거의 맞춰주세요. 자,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안으로 좀 들어가고 위로 올라가고 쑥 들어가서 붙인데 붙여라. 자, 하, 하나, 둘, 요 융자 여기로 충분하게 맞춰서 이 가운데로 줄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넓이만큼 여기가 나오, 여기네. 쭉 내려와서 여기에 대 여기네. 쫙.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이응자가 여기서 이렇게 동그랗게 이쁘게 간격 벌리고 쑥 당겨서 여기네. 쫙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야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시면서 항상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시옷자만 쓰면 시옷 사자를 쓸 수 있으면 자자하고 차자를 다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리을자 같은 경우는 기역에다가 디귿을 더하는 거니까 그게 항상 응용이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셔가지고 하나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잘 하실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야자로 사자, 샤자는 잘 안 쓰시죠? 그러니까 샤자는 넘어가고 숏에서 숏, 그 다음에 이응, 야, 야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야자부터 야 하나 가운데 들어가고 요 넓이만큼 넓이고 쭉 들어와서 자 여기하고 좀 내려온다, 올라가면 안 됩니다. 이거보다는 예, 같이 맞추고 야 튼튼하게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쑥 가운데 맞춰주시고 간격 유지 쑥 내려가서 여기네, 여기네 쭉 이 넓이가 안정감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쇼, 이응, 지읒, 자, 지하자도 잘 안 쓰니까 생략하겠습니다. 차자도 생략하겠습니다. 치읒, 키읔, 피읍, 그 뒤로는 다 생략을 하겠습니다. 야자에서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야, 어, 서자를 쓰겠습니다. 아야, 어, 서자를 쓰겠습니다. 자, 하나 옆으로 뻗어야 돼요. 요 가운데 선에서 쭉 나오고, 이게 많이 나오면 안 됩니다. 요 가운데 여기네 들어가서 위에서 쭉 살 내려오면서, 중요한 것은 이게 서자가 이게 벗어야지, 이게 서버리면 글씨가 엄청 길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뻗쳐주고 약간 밑에 맞춰서 요게 맞춰주는 것이 글씨가 안정감이 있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여기네, 둘, 여기네, 셋, 쭉, 삐뚤어졌네. 쭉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슛, 이응, 여, 어, 어, 이렇게 맞춰주시고 여기까지 들어오세요. 이렇게 왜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아야 되겠죠? 맞춰서 쑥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 넓이하고 이 넓이는 같아야 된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쑥 맞추고, 여기네. 맞춰서 위에서 쑥 내려올 때 숨도 쉬지 말고 내려와야 돼요. 그 다음에 미음, 뵤, 시옷, 이응, 지읒, 저, 저자는 아까 했으면 시옷자하고 같죠? 여기네. 딱 나와서 쭉 맞춰서 쭉 맞춰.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멋있게 쭉 받쳐주고 여기서 요 안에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아이고, 또 표시네. 자, 하실 때는 여기서 어자가 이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들어간 다음에 맞힌 다음에 자, 생각을 하시고 여기서 쭉 들어가서 쭉 빼주시고. 자, 그러면 치읓자를 쓰겠습니다. 처, 하나, 둘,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쭉 맞춰서 요 가운데 여기네. 쭉 해서 쭉, 예, 넉넉하게 이렇게 쓰세요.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여기 비좁지 않게 하세요. 하나, 둘, 셋, 들어가지 않게 위에서 쭉 이렇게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써주세요. 치읓, 그 다음에 키역, 커, 하나, 가운데 맞추고, 예, 여기서 쭉 이렇게 맞추면 되겠죠. 그래서 뭐 거자나 커자나 마찬가지죠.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하나, 둘, 가운데 넉넉하게 맞춰주시고 위에서 쭉 내려오시면서.
자, 그 다음에 티읕자, 터자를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죠? 쭉 뺐어요. 요 가운데 들어가면 재미가 없어요. 요거보다는 여기가 더 넓어야 돼요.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죠? 넷. 천천히. 예. 뭐 요즘은 아버님 어머님들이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동사무소라든지 복지센터에서 쓰기를 많이 하신다니까 이 엄지를 많이 쓰시면 뇌하수체의 자리이기 때문에 뇌졸중이나 뇌경색에도 예방이 되니까 많이들 글씨를 자꾸 쓰세요. 이 손 기능이 상당히 손도 기능이 발달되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피읍 퍼자를 쓰겠습니다. 하나, 둘, 안으로 들어오라고 그랬죠. 앞에는 길이 썩 들어가서 부딪혀서 거리를 유지해 주시고 딱. 예, 요거보다는 요거 약간 나와야 되겠죠. 예, 그래서 공간 이 배열 잘하고 이 올라가는 거 잊지 마시고. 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하나, 여기는 안쪽으로 조금 들어오는 게 좋다 그랬어요. 이렇게 앞에는 길게 들어가서 쭉. 예. 자, 호자를 쓰겠습니다. 하나, 둘, 가운데 여기죠. 가운데 여기네. 쭉 맞춰서 이 공간 유지 잘하세요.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예쁘게 어자가 되죠. 자, 그렇게 이렇게 써보시고, 이게 다 응용이니까 이 뭐 어자를 쓰실 줄 알면 호자도 쓰실 줄 알고, 미음자를 쓰실 줄 알면 비읍자를 쓰실, 뭐 버자를 쓰실, 다 이게 응용이니까. 자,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여자를 쓰겠습니다. 여자. <coughs> 여, 아야, 어, 여, 여자도 여자도 우리가 셔자가 있네요. 자, 하나, 서자나 셔자나 뭐 비슷하게 하나 좀 넓게, 예, 여기서 넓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공간이 넓지만, 예, 좁지만 않게 <coughs> 이렇게 셔자를 뭐 서자는 이렇게 한번 하시고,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맞춰서 쭉 내려갈 때는 반듯하게 쉬어. 그 다음에 숏, 이응, 여자를 써보겠습니다. 하나, 자, 들어가서 요거보다는 약간 밑으로 내려온 듯하게 해야 돼요. 여기보다도 여기 내려가면 안 돼요. 간격 맞추시고 쭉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하나, 둘, 공간 유지, 내려오는 거 생각을 잘 하시고, 이거 삐뚤어졌네요. 반듯하게 천천히 쭉 이렇게. 네. 자, 그 다음 미음, 이응, 슛, 슌, 이응, 젓, 저자도 뭐 이거 많이 안 쓰는데 한번 써보겠습니다. 한 번만 쓰겠습니다.
저자는 제가 한 번만 쓰겠습니다. 하나, 슥 눌러주고 여기도 넉넉하게 둘, 쓱 해서 한 번만 쓰겠습니다. 이렇게 써주세요. 지읒. 그럼 치읒자도 마찬가지겠죠. 치읒자도 하나, 둘 들어가서 하나, 둘 넉넉하게 맞춰서 쭉 쓰시면 되겠죠. 쇼자만 쓰면 쇼, 지읒, 츤 다 되죠. 여기까지 뭐 두 개를 같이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고, 지읒, 츤, 키읔. 키읔자는 켜. 하나, 둘, 이것도 마찬가지. 하나 했고, 하나, 둘, 간격 넓게 유지해 주면서 슬쩍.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하나, 둘 들어가서 하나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공간 쭉 내려오세요. 켜. 그 다음에 타자, 튀어 많이 안 쓰니까 생략하시고, 생략을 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펴자를 쓰겠습니다. 펴자. 하나, 둘 들어가고 앞에는 길게 싹 당겨주고 사이를 벌려주세요. 쭉 내려가는 거 잘 내리세요. 펴 한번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앞에 나와서 하나, 둘 맞춰주시고 쭉 내려 펴. 그 다음에 혀. 하나, 둘. 혀자는 항상 이 동그라미가 이 가운데 올라오면 여기에 붙으면 돼요. 그래서 벌려주고 내려가지 않게 해주고 위에서 쭉 내려오시면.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하나, 둘, 영자가 여기에 걸려야 된다 그랬죠? 자, 위에서 하나, 요건 둘, 이렇게 써주세요. 이게 여기는 여기에다 해야 되지 이게 너무 내려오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좀 삐뚤어졌나요? 예쁘게 쭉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여, 오, 오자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글자꼴이 기본만 구성만 잘 되면은 다음이 쉽지가 않아요. 굵은 걸로 써. 자, 그 다음에 아, 오, 아야, 어, 여, 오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 소자는 여기서 충분하게 이렇게 쭉 받쳐주시고 이 가운데 중심으로 하나, 둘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소자. 예. 소자. 한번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약간 사이를 띄워주시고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자, 그 다음에 슛 이응자를 써보겠습니다. 오자 이렇게 동그랗게 와서, 아이고 찐빵이네요. 이렇게 가운데를 와서 이 가운데 중심으로 와서 요 딱 붙여, 요 붙으면 안 됩니다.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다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자, 띄워주고 약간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오. 지읒자, 조자를 쓰겠습니다. 하나, 둘, 쇼자와 마찬가지로 가운데, 여기서도 중요한 거 가운데 여기입니다. 이 길이 이 길이 맞아야 돼요. 자, 벌려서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하나, 둘, 쫙. 이 길이 맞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요 앞에 띄워주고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뭐 조자 썼으니까 초자도 쉽겠죠. 요렇게 벌려서 쭉 조금 벌려주시고 가운데 와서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거 띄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 둘, 붙이고 가운데 여기네. 쫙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자, 키역자, 코자. 하나, 둘, 이렇게 내려와야 되겠죠. 고자와 마찬가지로 여기하고 맞춰야 됩니다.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여기서 봤을 때 이 길이가 짧아야 되겠죠. 여기는 길고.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하나, 둘. 앞에는 해서 공간을 여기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해요. 와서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자, 그 다음에 토자를 쓰겠습니다. 하나, 둘, 간격 유지해 주시고 가운데는 여기네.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가운데 여기 공간을 여기 유지해 주세요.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포자 쓰겠습니다. 하나, 둘, 포자가 이게 약간 올라가는 게 좋죠. 약간 하나 안으로 들어와 주고 막아주고 요 가운데 중심에서 포인트 여기 띄워주시고 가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내주고 가운데 중심에서 맞춰주고 쫙. 자, 그 다음에 호, 둘, 영자 가운데 예쁘게 해주시고 가운데 중심을 잘 맞춰주셔야 돼요. 거리를 이 길이가 맞아야 돼요. 여기서 띄워주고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가운데 유지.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이렇게 하시면 글씨가 예쁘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오요.
요자를 쓰겠습니다. 요자는 뭐 오자와 마찬가지로 거의 뭐 같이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쇼자도 하나, 둘, 자, 앞에는 짧게 위에는 좀 더 길게 올라가서 여기서는 안으로 조금 들어와 주는 게 좋습니다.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자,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여기서 내려오는 거 조심하세요. 딱 붙이고 하나, 안으로 약간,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이렇게 됩니다. 쇼, 이응, 요자를 써보겠습니다. 하나, 이응자를 이쁘게 앞에 여기 공간 맞추고 앞에는 조금 작게 여기는 더 올라가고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공간 유지. 요 길이 조심. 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요, one, two, 앞으로 길이 앞에는 길게 하시고 요 이렇게 돼요. 지읒자, 지읒자는 안 쓰니까 생략하고 조자, 초자, 초자도 초콜릿 할 때 쓰기, 뭐 요거 생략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치읒, 키역, 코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더 내려오시고 공간 여기 넓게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앞으로 조금 나가고 이에서 이 공간, 이 공간 맞추라 했어요. 붙으면 안 돼요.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짧게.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앞에는 길게 또 위에는 더 올라가게. 여기가 비좁으면은 안 되니까 조금 여유 있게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되겠죠? 네. 키역, 피역, 키역, 티엇, 튀어, 튀어자는 안 쓰니까 생략을 하겠습니다. 튀어, 티엇, 그 다음에 피읍, 표, 표자, 아, 표자 쓰네요. 하나, 둘, 안으로 가운데 중심 맞고 하나, 여기도 마찬가지. 둘 들어와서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예, 붙을 때는 딱 붙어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 공간이 붙으면 재미가 없다. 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잡아주고 다시 한번 하나, 이 너무 길으면 재미가 없어요. 둘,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딱 붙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효, 효도 할 때 쓰는 거니까 많이 쓰세요. 이렇게 맞춰, 아이고 여기 공간이 너무 비좁네요. 이렇게 한 다음에 요 길이를 맞춰서 one, 안으로 들어오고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one, two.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쓰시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쓰시더라도 글씨가 안정감을 유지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으로 자음 모음 여기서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일곱 번째 시간에는 경음 쓰기를 하면서 여러분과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